아니, 꿀만두티비의 꿀만두입니다. 오늘 엄청 유행하는 무 오징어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집중했어요?
네, 집중해서 죽을까봐요. 와, 통과했어요.
여러분들 가정 꿀만두팀님 과자 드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잠깐.
사람들이 많이 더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 나가요.
근데 두 번째 스테이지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네. 와.
근데 움직이면서 만듭니다, 이거. 두 번째 스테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건 뭐지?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음, 맞아요. 이래도 나가면.
친구들 다시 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맞아요. 와.
그러면 두 번째 하는 게임.
이제 오십칠 명 남았어요. 아까 팔십칠 명이었었는데. 무서워요. 네, 그냥 무섭다고 하는 거예요. 무슨 게임일까요? 달고나 게임인데요.
근데 조금밖에 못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맞아.
네. 여러분들.
자, 시작됩니다. 자, 자, 이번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달고나 사다리 게임.
다음은 이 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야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